My kitty cat, my kitty cat. She is my best buddy.
빼링.
뭐야, 아빠잖아. <laughs> 관심이 없어?
빨리 왔네?
호비는 자기 얼굴을 굉장히 반가워하는데?
아빠. <laughs>
에이, 들켰잖아. <laughs> 엄마한테 와.
울고 싶어.
친해지고 싶은데.
잘 물어.
오! 이거 확실한 거 처음 보는데.
잘 물어.
누구야, 베리야? 누구야? 엄마한테. <laughs> 온다. 온다, 온다. 누구야? 몽룡이 기억나? <laughs> 몽룡이 기억나?